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세 살이 된 남자이며 얼마 전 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보내드렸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물건을 태우던 중에 발견한 일기장에서 눈물 나는 이야기를 알게 돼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를 없는 사람 셈치고 살아왔어요. 왜냐면 저와 제 여동생은 고아원에서 자랐는데 아버지라고 찾아오신 분은 저희가 알던 아버지의 모습과 전혀 달랐거든요. 우선 저에게는 저보다 한 살 어린 여동생이 있습니다. 제가 네 살 때 여동생은 세 살이었죠. 지금은 너무 어릴 때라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고아원 선생님께 부모님에 대해 물어볼 때면 어머니는 일찍 사고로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지금 혼자 살고 계신다는 말뿐이었죠. 선생님은 저희에게 말을 아끼시는 것 같았어요. 저와 동생은 아버지가 저희를 버리고 혼자서 행복하게 살려고 고아원에 버렸다고 생각하며 평생을 아버지를 원망하고 살았습니다. 당시에는 저희를 버리고 혼자서 살고 있는 아버지가 너무 괘씸해서 꼭 커서 우리를 키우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게 해주자고 했죠. 그래서 고아원 선생님께 아버지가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니 시골의 한 외딴 집에서 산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버려놓고는 왜 그런 구린 집에서 사는 거야? 양심은 있나 보네. 라고 하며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가족 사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만 오려서 사진을 짓밟기도 해보고 구기기도 해보고 오만 화풀이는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가 웃고 계시는 사진이라 전혀 화가 풀리지 않았죠. 어머니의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고 예쁘셨는데 돌아가셨다고 생각하니 아버지가 어머니를 라는 생각도 잠깐 하기도 했어요. 아들, 딸도 버린 사람이 자기 마누라라고 못 버릴 게 있나요? 지금 혼자서 다른 여자들 만나고 노는 게 분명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고아원에서 살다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쯤에 한 남자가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의 얼굴은 사람 형상이 아니라 마치 괴물 같았죠. 어린 저와 동생은 우연히 그 사람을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면서 무섭다고 선생님께 달려들었고 선생님도 저희 모습을 보고 당장 나가라며 소리를 쳤습니다. 그 사람은 저희를 보며 미안합니다. 이것만 받아주세요. 라고 하며 문 앞에 검정 비닐봉지를 놔두고 갔습니다. 선생님은 우는 저희를 진정시키며 방으로 돌려보냈고 나중에 선생님께 여쭤보니 검정봉지 안에는 동그랑땡이 있었다고 합니다. 동그랑땡과 함께 민수 민영이에게 라고 작은 편지가 있었다고 하는데 동그랑땡은 저와 동생이 어릴 적부터 가장 좋아하던 반찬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무섭게 생긴 사람을 뭘 믿고 그 음식을 먹냐며 그리고 요즘 누가 동그랑땡을 먹냐며 가차없이 동그랑땡을 버렸다고 합니다.
고아원에는 맛있는 반찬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먹고 싶긴 했지만 선생님 말씀대로 험악하게 생긴 사람이 음식에다가 독을 탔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선생님의 말에도 일리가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의 의견을 따랐죠. 그런데 그 사람은 주기적으로 새벽마다 고아원 앞에 동그랑땡을 놓고 가고 항상 민수 민영이에게 라며 저희를 먹이려 했습니다. 선생님은 계속 음식을 버리는 것도 아까웠는지 그 사람이 오는 새벽에 문 앞에 서서 기다렸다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누구신데 계속 찾아오시는 거세요? 계속 이렇게 찾아오시면 경찰에 신고합니다. 저, 저는 심지어 그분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죠. 그런데 그 사람은 힘겹게 저는 민수 민영이 아빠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선생님은 너무 놀라셨죠. 네? 민수 민영이 아버진 이렇게 안 생기셨는데? 아, 제가 화상을 많이 입어서 염치 없지만 아이들 좀 만날 수 있을까요? 애들 지금 자고 있는데. 그럼 이 동그랑땡만 조금 먹여주세요. 냉동이라 그냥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이들이 이걸 워낙에 좋아하거든요. 그치만 저희가 어떻게 믿고... 민수 민영이는 자기 아빠가 자기들을 버린 줄 알아요. 그리고 혼자 살려고 엄마도 죽였다며. 아이들은 아마 아빠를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죄송해요, 아버님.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앞으로는 절대 찾아오지 않을 테니 제발 아이들 얼굴 한 번만 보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은 선생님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싹싹 빌며 사정했죠. 아, 원장님께 걸리면 큰일 나는데. 그럼 아주 잠깐이에요. 선생님은 마음이 너무 약해져서 자고 있는 저희 남매를 깨웠고, 민수, 민영아, 아빠가 찾아오셨어. 시간 없는데 얼른 인사드리러 갈래? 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몇 년을 기다린 아버지를 드디어 뵐 수 있다는 생각에 저희 남매는 벌떡 일어나 내려갔죠. 일 층으로 내려가는 동안 뭘 물어볼지 고민했어요. 왜 우리를 버렸고 왜 엄마를 죽였는지, 어떤 질문을 먼저 할까 생각하며 빠르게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가 본 무섭게 생긴 사람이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순간 사진 속에 있는 아버지의 모습과 너무나도 다르게 생겨서 저 사람은 우리 아버지가 아니야 라고 마음속으로 외쳤죠. 동생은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며 아니라며 펑펑 울어댔고, 저도 저희 아버지는 이런 괴물이 아니라고요 라며 고아원에 있는 물건들을 그 사람에게 다 던져댔습니다.
제발 사라져! 여기서 사라지란 말이야, 괴물아! 라고 냅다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저런 모습을 하고 길거리를 걸어 다닐 수 있는지 너무 무서웠고 끔찍했습니다. 저와 동생은 물건을 막 집어대며 제발 사라지라고 펑펑 울어대니 선생님은 저희를 말렸고 아버지라는 사람에게 아이들이 너무 싫어하는데 그만 가주셔야 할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도 잠에서 깨면 큰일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죄송하다며 저희가 던진 물건들을 다 정리하고 도망치듯 고아원을 떠났죠. 선생님은 저희를 겨우 다시 잠에 들게 했고 낮에 일어나서 생각한 그 기억은 마치 악몽과도 같았죠. 동생과 저는 그 일을 기억하지 말자며 아버지는 우리를 버리고 혼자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주위 친구들에게는 나 어젯밤에 동생이랑 괴물 봤다? 라며 자랑하듯이 이야기를 했고 내가 저 물건들 던져서 괴물을 물리쳤어 라고 떵떵거리며 말했더니 친구들은 우와, 민수 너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괴물을 퇴치했어? 라고 저를 부러워해 주었습니다. 제 기억 속 그 사람은 정말 괴물의 모습이나 다름없었고 생애 태어나서 처음 보는 끔찍한 형체였죠. 그 뒤로 그 사람은 고아원을 절대 찾아오지 않았고 저희도 많이 커서 이제 성인이 되어 고아원을 떠났습니다. 저와 동생은 부모 없어서 못났다는 말을 듣기 싫어서 남들보다 두 배로 열심히 공부하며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요. 다들 부모 없이 자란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 살았냐며 칭찬을 하고 기특해 하더군요. 그때는 오히려 부모가 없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디서든 엄마 아빠가 안 계신다고 하면 저희에게 친절을 베풀었거든요. 뭐든지 부모가 없다고 말을 하면 다들 한 발짝 물러서 주기도 했고요. 저와 동생은 좋은 회사에도 취직도 했고 결혼도 하며 아이를 키우면서 살고 있었죠. 진정한 저만의 가정이 생기니 안정적이고 평안한 기분이 드는 거 있죠. 너무 기뻤고 아버지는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커서도 자랐던 고아원의 선생님과 주기적으로 만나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곤 했어요. 그날도 저와 동생, 고아원 선생님 셋이서 저희 동네의 맛있는 음식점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의 표정이 평소와 다르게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저희는 선생님 눈치를 보며 음식이 입에 안 맞으세요? 라고 물었지만 선생님은 아무 대답이 없으셨습니다. 민수야, 민영아, 내가 하는 말 잘 들으렴. 너희는 별로 놀라지 않겠지만 너희가 고아원에 있을 때 매일 동그랑땡 주셨던 분 기억하지? 그분이 사실 너희 아버지란다. 그런데 어제 그분이 돌아가셨다고 하더구나.
저희 남매는 몇십 년 동안 아버지와 왕래가 없었고 그 사람을 아버지라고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별다른 슬픔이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요? 그런데요라니? 그래도 너희 친아버진데. 아무튼 상을 치르는데 자식들이 살아있으니 꼭 필요하다고 하는구나. 주소 알려줄 테니 오늘 당장 가봐. 저와 동생은 너무 귀찮았지만 그래도 조의금이 탐났어요. 선생님, 그럼 조의금은 저희 건가요? 너희 정말 나쁜 애들이구나. 어떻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데 조의금을 먼저 생각하니? 저희를 버린 게 아버지인데 마지막까지 양심 있다면 자식들한테 남겨놓은 건 있어야죠. 그렇게 말을 하고 저희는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장례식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사람도 얼마 없었고 전부 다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셨죠. 도대체 인생을 어떻게 살다가 죽었길래 초상집에 찾아오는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건지 참. 에휴, 우리 버리고 엄마도 죽였으면 잘 살기라도 하지 라고 생각했어요. 저와 동생은 상복을 입고 조문객들을 맞이하며 인사했죠. 삼 일 동안 찾아오는 사람들은 오십 명도 채 되지 않았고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전혀 슬프지도 않았고 장례가 얼른 끝나고 집으로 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저희 남매는 조의금이 얼마나 될까? 일 대일 하는 거다. 근데 별로 사람 오지도 않아서 돈도 안 될 것 같은데 라며 이야기 나누었죠. 그리고 예의상 장례식에 와주신 할아버지들에게도 술도 따르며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도 드렸습니다. 아마 거기에 오신 분들은 아버지가 살고 계시던 마을 주민들이셨던 것 같아요. 그중 한 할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죠. 김씨에게도 자식이 있었던가? 처음 보는 것 같네. 아, 네. 아버지가 저희 버리셔서 저희도 너무 뵙고 싶었지만 아버지를 찾아갈 수 없었어요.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서야 뵙게 되네요. 에휴, 아무튼 김씨가 우리한테 화장은 싫다며 버릇처럼 말했어. 그러니까 화장은 하지 말고 땅에 묻어줘. 네? 화장은 싫다고 하셨다고요? 그려. 불이 무섭다나 뭐라나. 자기 죽으면 화장은 절대 해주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구나. 무슨 염치로. 산에 묻으면 명절 때마다 번거롭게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냥 화장할래요. 평생을 버린 자식들한테 끝까지 염치 없게. 에휴, 그래도 그런 말하면 쓰나. 그래도 아버진데. 아버지라뇨? 제가 이제 나이가 사십이 다 되어가는데 평생 아버지 없이 살았어요.
그렇게 저를 욕하시는 할아버지들을 뒤로하고 아버지를 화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버지 노릇도 안 한 사람이 어떻게 자식들한테 그런 부탁을 할 수 있지? 라며 혼자 생각했습니다. 삼일장을 끝내자마자 아버지를 화장했고 아버지가 살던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정말 저희가 어릴 때 살았던 그 시골집이 맞더군요. 어릴 적에 동생과 마당에서 놀던 과거를 생각하면서 추억에 젖었습니다. 희미하지만 조금씩 떠오르는 기억에 행복하게 지냈던 우리를 버린 아버지가 너무 미워졌어요. 집이 너무 낡아서 팔리긴 할까 하며 저는 오로지 돈 생각뿐이었죠. 아버지의 물건들을 태우려고 하는데 옷장과 서랍에는 물건들이 별로 없었고 옷도 다 해져서는 거의 거지 옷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참나, 혼자 살면 옷이라도 잘 입고 다니지. 이게 뭐야, 거지도 아니고. 쪽팔리게. 그러다 서랍 구석에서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통장 속에는 잔고도 얼마 남아있지 않더군요. 대부분 저희가 살던 고아원에 주기적으로 돈을 보낸 흔적만 남아있었고요. 그래도 양심은 있었나 보네. 쥐꼬리만한 돈으로 아버지 노릇은 좀 했네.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얼마 없는 아버지의 물건들을 마당에서 태우는데 집안에 있던 동생이 저를 급히 부르더군요. 오빠, 잠깐 와봐. 왜? 나 지금 바빠. 아니, 아, 얼른 와보라니까. 아, 귀찮게 왜 불러. 나 급한데. 동생의 성화에 집 안으로 들어갔더니 동생은 저에게 한 공책을 건네더군요. 공책 앞에는 일기장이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아버지가 생전에 사용했었던 일기장인 것 같더군요. 성치도 않은 몸으로 한자 한자 일기를 써내려갔을 생각하니 저도 조금 슬프고 안쓰럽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안의 내용이 궁금하긴 하니까 물건을 태우는 것을 중단하고 방에 앉아 동생과 함께 일기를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기장 안에 있던 내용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버지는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를 쓰셨는데 그 안에는 아버지가 화상을 입게 된 이유가 쓰여 있었죠. 아버지는 어렸을 적 저와 동생의 불장난 때문에 전신 삼도 화상을 입게 된 것이었습니다. 가스불을 마음대로 켜고 놀던 저희가 그만 집에 불을 냈고 집에 있던 저와 동생 그리고 엄마는 밖으로 얼른 나가려고 했지만 성인 여자였던 엄마 혼자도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거센 불길이었기 때문에 어렸던 저희 둘을 안아 대피하려고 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저희 집이 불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일을 하다가 급히 달려온 아버지는 어머니와 저희 남매 모두를 구하고 싶었지만 불길은 점점 커져갔고 결국 어쩔 수 없이 저희만 구하게 된 것이죠. 결국 어머니는 빠져나오지 못하고 세상을 달리하시게 되었고 아버지는 저희를 구하다가 온몸에 삼도화상을 입게 된 것이었어요. 저희는 너무 충격적인 진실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고 평생을 원망하면서 살았던 아버지에게 죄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뒷장을 넘겨보니 아버지가 남기신 편지도 있었어요. 아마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남긴 듯한 편지로 보였죠. 여보, 내가 당신을 여보라고 부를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어. 그날 당신이 금방 나올 테니 아이들을 얼른 내보내달라고 했던 말을 믿었으면 안 됐었는데. 당신을 먼저 구하고 싶었지만 어린아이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뒤로하고 당신만을 업고 나올 순 없었소. 정말 미안하오. 내가 너무 미안하오. 우리 아이들은 어느덧 어른이 되어서 잘 살고 있어요. 둘 다 어엿하게 가정도 꾸렸더이다. 오히려 내가 없으니까 더 잘 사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어. 부모 없이 자랐는데도 참 의젓하게 잘 자란 것 같아 자랑스럽다네. 그런데 여보, 내가 곧 여보 옆으로 가게 될 것 같소. 내가 옆으로 가게 되면 염치 없지만 나를 용서해 주겠나? 내가 지금 얼굴이 많이 일그러지긴 했지만 여보는 나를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오. 보고 싶소. 사랑합니다, 여보. 그리고 바로 옆에는 저희 남매에게 쓰신 편지가 있었습니다. 얘들아, 이 편지를 보고 있다면 이미 난 이 세상에 없겠구나. 평생 아버지 노릇도 못하고 집만 되는 삶을 사다가 이렇게 떠난다. 내가 너희를 고아원에 맡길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를 거야. 그때 나는 아내를 잃고 돈을 벌기 바빠서 어린 너희를 키울 자신이 없었단다. 그래서 꼭 나중에 너희를 다시 데려오겠다 생각했지만 그게 참 마음대로 되지 않더구나. 일부러 고아원 선생님께는 왜 내가 이런 모습이 되었는지 말하지 않았단다. 너희가 많이 속상해할 것 같았거든. 어린 나이인 너희들이 죄책감을 받으며 자라길 바라지 않기도 했고. 얘들아, 마지막으로 아비로서 염치가 없겠지만 부탁이 하나 있어. 내가 죽거든 제발, 제발 화장은 하지 말아주겠니? 나는 평생을 밤마다 불에 타는 악몽을 시달리면서 삼십 년을 넘게 살았어. 너희 엄마도 불로 인해 먼저 보내고 나마저 불에 한번 타다 보니 불이 너무 무섭거든. 혼자 가스불도 못 켜며 살았단다. 마지막까지 이런 부탁만 해서 너희들에게 면목이 없고 미안하구나.
얘들아, 죄책감 가지지 말고 이제 우리 잊고 행복하게 잘 살렴. 자랑스런 내 아이들아, 사랑한다. 저와 동생은 그 편지의 마지막을 읽고 펑펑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왜 화장을 하기 싫어하셨는지 이유를 이제 알게 된 저희 스스로가 너무 미웠어요. 평생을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악몽을 꾸시면서 사셨는데 저희는 귀찮다는 이유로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불구덩이로 보낸 자식들입니다. 크게 후회를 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더군요. 아버지는 화장을 해서 이미 연기로 사라진 뒤였어요. 너무나도 죄송스러웠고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이 너무 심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저와 동생은 서로 껴안으면서 펑펑 울었어요. 저희 남매는 그 집을 팔지 않고 아버지의 손길이 사라지지 않게 그 상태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겨우 진정하고 아버지의 물건들을 다 태웠고 가족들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제 아내는 너무 놀랐지만 그래도 아버님 손녀 많이 보고 싶으셨을 텐데 라고 위로를 해주었죠. 이제 저는 아버지의 기일이 되면 아버지를 뿌린 강으로 가서 인사를 합니다. 너무 죄송했고 그곳에는 부디 어머니와 행복하게 알콩달콩 사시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매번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다가 따라갈 테니 저와 동생이 찾아가면 꼭 크게 꾸짖어 달라고 말이에요. 저는 이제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서 부모님이 있었다고, 저희를 위해 목숨도 기꺼이 내놓으셨던 멋진 부모님이 계셨었다고 말하고 다닙니다. 이제는 아버지가 무섭거나 싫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저희 딸에게 그런 아버지가 되고 싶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